똑같은 가방.
약 삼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왼쪽 아홉 시 방향입니다.
아, 어쩐지 이게 안 켜져 있더라. 그러니까 아홉 시까지잖아. 아, 이 둘 중에 하나로 가자. 어때? 로제 아니면 샤르도네. 사실 그냥 이 두 개가 제일 예뻐. 어디? 어, 그래.
여수 바다가 더 이거는 약간 숙소에서.
그것도 하나 사자. 그럼. 그럼 마트에 팔? 흥분하고 있어. <laughs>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신났지? <laughs> 너무 좋아.
와, 진짜 리얼 여수양.
케이블카 봐봐. 너무 예뻐. 알쓰는 맥주. 짠하자.
짠!
짠! 너무 맛있어서 날치알도 시켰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기는 단무지랑 날치알, 김가루랑 돌문어 삼합이랑 아주 찰떡궁합입니다. 꿀조합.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옥수수깡도 안 좋아하는데 옥수수깡 팝, 아니 팝콘도 안 좋아해. 근데 플러스 플러스니까 더 안 좋아하지, 안 좋아하지 않을까?
음, 나는 과자는 상관이 없는데 내가 그 뭐지?
어.
어, 열 봉.
열 봉지?
어, 내가 혼자 스스로.
옥수수깡 팝콘만?
응, 이것만 열 봉지 이상.
이게 어떤 맛이야? 팝콘이랑 어떻게 달라?
카라멜 팝콘 맛인데 카라멜이 아니라 그 당연한 걸 말해.
어, 사또밥보다 맛있다고? 나는 팝콘이 싫어.
아, 섞, 팝콘 아니고.
난 팝콘이 싫어.
팝콘 싫으면 어쩔 수 없지만 근데 이거 한 입만 먹으면 안 돼.
그거 뭔데? 로투스? 너 맛없지?
로투스. 아니, 맛있어.
진짜? 아, 먹기 싫은데.
호불호 갈릴 수도 있어.
배불러.
아, 그거 한 입만 먹고 내가 먹을게.
아. <laughs> 너무 달아.
나는, 나는 좋아.
맛있어?
응.
이게 달달함의 극강이야. 너무 달아.
응.
로투스 아이스크림.
처음 먹었는데 달다.
그치? 달지? 근데 왜 나한테 맛있는 척했냐, 너? 한 입이라도 먹게 하려고 그런 거지.
응.
싸움 자체가 내- 내가 무조건 접으니까.
나 여기는 처음 와봐. 맨날 다른 데만 가다가. 먹고 갈 데 있나?
아, 그래서 손을 계속 하구나. 오, 오, 이십오.
네. 엄청 커. 어떡해? 우리 어디서 먹어?
몰라.
젓가락에.
양 개 많다. <laughs> 다시 찍어?
아니. <laughs> 맛있어 보이긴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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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진해. 음, 짚라인 타나 보다. <laughs> 우리 봐봐. 야, 날씨 너무, 너무 개어.
미친 거 아니야?
지금 너무 좋아. 착하지가 않아. 뒤에 널어. 짠! 완전 바다, 바로 바다야.
깜짝 놀랐어.
바다다. 완전 찐맛집 같이 생겼어.
그니까.
이 사람을 완전히 그냥 한 번씩
알아.
그게 중간에서
그러니까 너 내일 늦게 가길 잘했어. 어? 늦게 가길 잘했어. 나 오빠 그게 뭐야? 고기야?
고추장?
토하젓?
오래오래
나도 먹을래. 어, 와, 된장찌개도 나와. 맛있어? 어, 진짜?
짤 것 같아, 안 짜지?
안 짜요. One, two.
근데 여수에 뭔가 신호등 있으니까 신기하다. 나 여수 와서 신호등 오늘 처음 봤어.
그래?
어.
아, 여기 다.
무슨 맛이야? 어, 이거 마요네즈 맞지? 에멘탈 치즈라고 이거?
응.
맛있어? 못 먹겠어. 토할 것 같아, 진짜. 한 입 먹자마자 그냥 정신이 없어.
치즈.
이거는 먹어봤어. 이거는 이름 뭐다?
응.
이름 뭐야?
스모그 치즈.
응, 이건 맛있어. 어, 이건 에멘탈 치즈?
응.
먹지 마세요, 여러분. 경치 너무 좋아. 지금 바닥에 봐. 오 인분 사가지고.
오 인분.
<laughs> 지금 세 끼째야, 세 끼째.
점심, 점심 달려갔지.
근데 우리 이따가 뭐 먹을 거야?
지금 풍경 보고 사진 찍으면은 리얼 인피니티 뷰. 어제, 어제 있었잖아, 우리 저기.
응. 왜 하세요?
이거.
아, 전산.
전산.
그건 원래 늘 있어요. 이곳에 있어. 모르고 다 먹어버렸어요. 까눌레랑 티라미수랑 <laughs> 말차 갸또랑.
꽃게탕. 야, 근데 이거는, 그니까.
어, 완전 살 가득 찼어? 어, 너 진짜 잘 짠다. 음, 맛있다.
응.
그래서 간장게장이 맛있다.
안녕.
잘 가. 가지마. 잘 가. 가지마.